낚시의 명작들 속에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된 낚시 아이템을 전격 분석합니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EYDUN의 랭스타코, 예기타코 낚싯대를 바로 가져와 봤음. 강력한 티타늄 팁 덕분에 어떤 물고기도 쉽게 잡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적이야. 그리고 빠른 액션으로 미끼를 쉽게 던질 수 있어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고급 탄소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세라믹 가이드링 덕분에 줄 손상 걱정도 없어. 낚시하는 기분이 정말 좋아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 낚시 조끼 가방이 정말 유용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나일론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서 야외 활동에 딱이야. 적당한 사이즈의 마감도 깔끔해서 사용하기 편리해. 이걸로 캠핑이나 낚시 갈 때 미끼와 도구를 한 번에 수납할 수 있으니 가격 대비 성능도 good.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지깅 프로 지투 심해 물고기 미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지그는 광택이 나서 물속에서도 빛나고 다양한 무게 옵션으로 내 마음에 쏙 들어. 특히 카나리아 제도에서 빠른 배송에 감동했지. 이 미끼는 정말 물고기를 잘 낚아줘서 직접 사용해보니 원본과 똑같은 퀄리티라 믿을 수가 없더라고. 심해 낚시에 최적화된 디자인 덕분에 낚시 실력이 쑥쑥 늘어나는 기분임. 이런 좋은 제품을 접하게 돼서 너무 기뻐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